이라고 하자. 그러면 넌 실질적으로 A의 피엔분의 큐엔제곱이 돼서 얘랑 얘랑 사라질 거야. 그렇기 때문에 너는 다시 피제곱의 A의 큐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더라. 그러니까 아, 요 부분 요 부분 같은 것만큼 약분시켜도 돼 라고 얘기해 주겠다고. 자, 그렇게 얘기를 해줄 거고, 그러면 요 정도만 가면 되고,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야. 그러면 아, 여기가 나누기야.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만 찍으면 된다는 얘기지. 지수에서 설명할 거는 요런 정도밖에 안 돼. 그래서 요런 정도만 니네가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어, 그랬을 때 얼마의 몇 제곱이면 그것만 잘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자, 기본 문제에서, 기본 문제에서 해결을 해줘야 되는 거 몇 가지만 보자. 아, 그 다음에 또 대소관계가 있구나. 자, 여기에서 대소관계를 우리가 볼 건데, 대소관계. 자, 대소관계는 크게 두 종류지. 그래서 첫 번째 뭐냐면은 지수가 동일하냐. 그 다음에 두 번째 밑이 동일하냐. 그걸 따져가지고 지수가 동일하면 밑을 가지고 어, 크기 비교하고, 밑이 동일하다 그러면 지수를 가지고 크기 비교하면 돼. 근데 여기서 단 주의를 할 게 있지. 주의 뭐야? 밑이 영에서부터 일 사이면 지수가 크면 클수록 작아지는 거지. 어, 그것까지 니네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해줄 거고, 자, 그래서 니네는 어차피 한 바퀴 돌았기 때문에 내가 팔랑팔랑 설명할 거야. 중요한 것만. 자, 오 번 얘기로 가자. 자, 십삼 페이지 오 번 얘기로 잠깐만 가볼게요. 자, 나머지는 전부 다 숙제 처리를 할 거야. 자, n이라는 것이 이에서부터, n이라는 것이 이에서부터 어디까지냐면은 백까지에 있는 자연수야. 자, 그런데 세제곱근에다가 이렇게 표현이 돼 있대. 자, 세제곱, 자, 세제곱근에다가, 세제곱근에다가 삼의 오제곱에 이분의 일 제곱이래. 그럼 요거부터 먼저 정리해. 그 뒤에 거 막 보려고 하지 말고. 자, 이거부터 정리했더니 너는 삼에 우선 삼분의 오제곱에 이것의 이분의 일 제곱이고, 그러면 너는 삼에 육분의 오제곱이야 라는 것을 여기서 갖고 온 거지. 자, 이렇게 표현하고, 이것이 어떤 수의 n제곱근이 되도록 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 얘기 자체는 아, 요거를 삼에 육분의 오의 n제곱을 해서 너가 자연수가 나오게끔 해라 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너는 삼에 육분의 오엔제곱이 되는데, 야, 얘랑 얘랑 서로서 관계니까 결국은 너가 뭐가 돼야 되냐면은 육의 배수가 만들어져야 되는구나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
자, 육의 배수니까는 뭐냐? 전체 개수만 물어봤으니까 백까지 육으로 나눴을 때 육이는 육 잡고 그 다음에 사십 잡으니까 열여섯 개 이렇게 나오겠다는 거지. 자, 그래서 그 n의 개수를 따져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칠 번 문제로 갈게요. 자, 칠 번 문제. 삼의 a 플러스 b제곱이고요. 삼의 a 플러스 b제곱이 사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의 a 마이너스 b제곱이 얼마가 됐냐면은 오라고 되어 있다. 자, 그러면은 자, 수학에서는 뭐야? 막 주는 문제 없다 그랬어. 자, 얘네들 관계를 따져보자. 관계를 따져봤더니 어, 너하고 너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 것 같아. 그지? 어, 그래서 너를 가지고 내가 이라는 것이 오의 a 빼기 b분의 일 제곱이라고 표현할 거고, 그러면은 너는 아, 이의 제곱이라고 표현하니까 아하, 요거 대신에 얘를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지? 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제 정리를 해보자. 정리를 했더니 자, 삼의 a 플러스 b제곱이라는 것이 오의 a 마이너스 b분의 이 제곱이 될 거고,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분의 일만 내가 넘겨버릴 거야. 오케이? 그러면 삼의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가 남고 너는 오의 제곱이 되겠다는 거지. 자, 그래서 삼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제곱이 요게 이십오가 나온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정도까지를 얘기를 할 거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유형별 문제로 들어갈 거야. 자, 십 번 얘기로 갑니다. 십 번 얘기. 여기까지만 얘기해 줄 거니까. 자, 나머지 숙제야. 자, n이 이보다 크거나 같고, n이 이보다 크거나 같고 십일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n에 마이너스 n제곱에 플러스 그 다음에 구 엔 마이너스 열여덟이라고 돼 있대. 근데 요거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이야. 그지? 어, 요렇게 돼 있는데 이것의 n제곱근 중 음의 실수가 존재를 한대. 음의 실수. 야, 이것의 n제곱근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 이것의 n제곱근 중. 아까 저기 오 번 봐봐. 오 번에서는 뭐라고 돼 있냐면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라고 했어. 그렇기 때문에 오 번 이것에다가 내가 n제곱을 시킬 수 있었다고. 어? 그런데 이것의 n제곱근이라는 얘기는 뭐야? 여기다가 내가 n제곱근을 씌워라 라는 얘기잖아. 오케이? 자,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
자, 그것 중에서 그것 중에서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요것에 내가 n제곱근을 시키겠대. 그럼 이 문제가 어디로 가느냐? 바로 이 문제로 간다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요거 인수분해 되냐?
제요.
되지. 자, 그래서 내가 한번 해보자. n제곱근에다가 너 마이너스 시키고 n 마이너스 육에다가 n 마이너스 삼 나오나? 그지? 그러면 내가 짝수 제곱에서 짝수 제곱에서 우선 a의 값이 영이 되는 건 실근이 생겨 라고 얘기했잖아. 맞지? 그러면 여기에서 a의 값이 육이 되면 실근이 생기니? 이렇게. 자, n이 짝수라고 하자고. 그러면 n이 삼이 되는 건 배제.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가 짝수가 됐어. 그런데 내가 여기다 육 짝수를 집어넣었어. 그러면 뭐가 나와? 이 안의 값이 얼마가 돼? 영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뭐야? 어, n이 육일 때 하나 성립하겠네 라고 볼 수 있잖아. 됐지? 자, 그거 하나 잡아주고, 그 다음에 n이 짝수일 때 이놈을 봤더니, 자, 이놈이 어떤 형태냐면은, 자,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육인데, 아, 이렇게 생긴 아이야. 그지? 그럼 이거 자체가, 이거 자체가 양수라고 치자. 양수라고 치면은, 그럼 뭐야? 양수라고 치면은 몇 개의 근이 나와?
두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 n이 삼에서부터 육 사이에서 양수 나오는 거 뭐 있어? 사. 그러면 n이 사일 때 나오겠다. 됐지? 이렇게 지금 하나 처리를 해줄 거야. 자, 그러면 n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 말고는 없어. 그래서 n이 홀수일 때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홀수이면은, 홀수이면은 이 a의 값이 양수가 되든 음수가 되든 뭐야 영이 되든 상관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사이에 있는 홀수가 들어가도 다 된다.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n의 값이 뭐야? 삼 되고 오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칠 되고 구 되고 십일 되겠다. 됐죠? 그래서 얘네들을 다 더해주란 얘기야. 그 문제는. 자, 그렇게 얘기를 해줄 거고요. 자, 십삼 번 문제로 갑니다. 요거 안 적어도 되니? 찍고 있으니까. 오케이? 자, 찍고 있으니까. <coughs> 아까 물어본 게 이거야. 아, 두 사람이 다 물어봤어. 자, 십삼 번 문제로 간다. n이 이 이상의 자연수일 때 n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이라고 돼 있어요. n의 n제곱근이래. 이게 무슨 얘기일까?
아까 그랬잖아. 어떤 수의, 아이고 지웠다. 어떤 수의 n제곱이면은 뭐 한다고?
육십칠,
그놈에다가 n제곱을 씌우면 되는 거고, 그지? 뭐뭇의 n제곱근 하면은 뭐 한다고? n제곱근을 씌우면 된다고. 그치? 그러면 십삼 번 문제에서는 n의 n제곱근이래. 그럼 뭐야? n제곱근 n을 구해라 이 얘기잖아. 그치? 자, 이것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를 이렇게 잡는다. 근데 시그마를 취했고 m까지 가겠대. 그것이 서른세 개래. 자, 그러면은 <laughs> 이 이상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마찬가지로 야, n이 짝수라고 하자. 그럼 몇 개씩 나온다? 두 개씩 나온다 라고 했고, n이 홀수라고 하자. 그럼 몇 개씩 나온다? 한 개씩 나온다 이 얘기야. 자, 그러면 시그마를 취했대. 시그마를 취해놓고 시그마를 취하고 그 다음에 n이 이에서부터 m까지 가겠대. 그치? 자, 그런데 그게 서른세 개가 나와야 된대. 서른세 개. 그럼 기본적으로 n이 이일 때 두 개가 나올 거고 삼일 때 한 개 나오고 계속 이렇게 나오겠지? 자, 다시 빠져줄게. 자, 이일 때 두 개, 삼일 때 한 개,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몇 개?
세,
세 개. 그치? 그럼 서른세 개라고 했으면 이 덩어리가 몇 번?
원,
열한 번. 그치? 열한 번이 나와야 돼. 그럼 짝수가 몇 번 나와?
다섯.
<laughs> 야, 이 덩어리가, 이 덩어리가 열한 번 나온다니까? 그럼 짝수가 몇 번 나오냐고. 써줘? 사일 때 한 번, 그럼 여기까지 두 번, 오케이? 육일 때, 팔일 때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 덩어리가 열한 번 나온다는 얘기는 짝수가 몇 번? 열한 번 나오겠다고. 이에서부터. 그럼 어디까지 가는 거니? 이십이까지 갈까? 이십사까지 갈까? 계산을 또 못하지? 이십이까지 가겠지. 그치? 여기 두 개 나오는 것까지. 그런데 홀수까지 나와야 되니까 뭐야? 이십삼까지 가야지 뭐야? 한 세트로 만들어져 가지고 얘네들이 열한 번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니까 m의 값이 얼마다? 이십삼이 나와야 된다. 됐어? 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안 할 거야, 씨. 자, 이십 번 문제로 갈게요. 이십 번 문제.
자연수 n에 대해서 n의 엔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야. 자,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 아까 여기서 했던 문제 있지? 요대로 가는 거야. <coughs> 아이고. 자, n의 엔 마이너스 사의 이것의 세제곱근이래. 얘가 실수가 나오는 것의 개수야. 그치? 자, 그것이 에프엔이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n의 엔 마이너스 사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네 제곱근이래. 사 제곱근에서 <laughs> 얘가 실수가 되는 것의 개수를 구하래. 자, 그랬을 때 에프엔이 지엔보다 크단다. 자, 그러면은 n의 엔 마이너스 사를 봤더니, 아, 너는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사란 얘기지. 그래서 아, 이런 그림이 나올 거야. 그러면은 이 부분은 얘네들의 값이 양수일 거고 이 부분은 얘네들의 값이 음수일 거야. 그런데 자, 사제곱근 중에서 음수인 거 봤어? 못 봤지? 그러면 아, 그러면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우선 얘가 더 클 거야. 왜? 얘는 한 개씩 계속 나올 테니까. 그지? 근데 얘는 영 개가 나올 거야. 이 얘기야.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에프엔이, 에프엔이 지엔보다 크단다. 그렇게 되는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n이 오라고 쳐보자. n이 오. n이 오면 여기가 뭐가 나오냐면 한 개가 나올 거야, 무조건. 그지? 홀수 제곱이니까. 근데 얘는 몇 개 나와? 두 개가 나오지? 그럼 그때는 이거 성립해, 안 해? 성립 안 할 거야. 그지? 어, 그럼 선생님 영하고요. 사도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야, 짝수 제곱인데 이곳이 영이 돼버리면 실수는 몇 개? 아까 여기 썼잖아. 루트 안이 영이면 실수 몇 개?
한 개.
무조건 한 개. 그럼 얘도 한 개, 얘도 한 개야. 그러면 등호가 성립해야 되는데 등호가 아니란 얘기지. 그럼 결국은 뭐니? 자, 내가 처음에 얘기했던 거, 너가 음수가 돼서 실수가 영 개가 나올 때 너가 한 개가 무조건 나오는 그 범위만 찾으라는 얘기잖아. 그럼 n이 뭐야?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안에 있는 뭐야? 자연수를 찾으라고. 그러니까 결국 n의 값이 얼마다? 일, 이, 삼 요거밖에 없다. 됐지? 조금씩 어려워진다잉. 자, 저거 이해됐어요? 응. 이해가 됐을 거고, 그 다음에 오이씨, 쉬운 거 대박이다. 자, 오십오, 이거, 이거, 이거 계속 넘어가도 되겠네?
<coughs> 자, 육십팔까지 그냥 넘어갈 거야. 나도 양심이 있으니까 어, 중간에 몇 개는 풀어줘야 되는데, 아, 풀어줄 게 없는데 이거. 그지? 음, 자, 육십구부터 칠십육까지 빨리 하나만 정해봐.